교연쌤과 원어로 읽는 논어. 오늘은 그 공자님의 제자인 중궁이 공자님께 또한 인에 대해서 여쭤봤을 때 공자님께서 대답하신 내용입니다. 出门如见大宾，食民如承大祭，己所不欲，勿施于人，在邦无怨，在家无怨。 문을 나서면 큰 손님을 만난 듯이 하고 백성을 부릴 때에는 큰 제사를 받드는 듯이 한다. 자기가 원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도 행하지 말아야 한다. 그러고 나면 나라에 있어도 원망이 없고 집에 있어서도 원망이 없을 것이다. 정말 중요한 문장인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 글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고 실천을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문장이 내가 원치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도 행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윗사람으로서 아랫사람에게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키죠. 근데 그 또한 얼마나 아랫사람 입장에서 하기 싫겠어요. 하지만 윗사람의 명령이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하기 싫은 일을 어쩔 수 없이 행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우리 일상에서 벌어지고 있죠. 그런데 내가 싫으면 다른 사람도 싫은 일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을 내가 조심해서 내가 하기 싫은 일은 남도 하기 싫을 거다라는 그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고 본인이 스스로 행한다면 나라에서도 그렇고 집안에서도 아무런 원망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laughs> 많이 찔리는 내용이네요. 선생님은 그동안 <laughs> 내가 하기 싫은 일을 아이들에게나 또 아랫사람들에게 많이 시켰던 것 같아요. 오늘부로 선생님은 이런 제 생활 태도를 고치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실천해 보세요. 出门如见大宾，食民如承大祭，己所不欲，勿施于人，在邦无怨，在家无怨。